네, 그 다음에는요, 생활 제품입니다. 유황비누예요. 네, 이걸 아마 다들 써보셨을 거예요. 가격 자체도 굉장히 부담 없이 쓰실 수 있고요. 보시면은 네, 매일매일 집에서 약간 온천하는 기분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유황 그러한 온천욕의 그런 효과를 좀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수제 천연 비누입니다. 네, 비누예요. 네, 개수는 10개가 들어있습니다. 네, 건조시는 100g, 조금 덜 건조되어 있을 때는 110g 정도를 이게 나타내고요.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은요, 코코넛 오일이 들어갔어요. 코코넛 오일 하면 굉장히 피부에 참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보습 효과도 좋잖아요. 그래서 유황비누 쓰고 나셔도 피부가 좀 보들보들해요. 여기에 유황, 글리세린, 요구르트 이러한 성분들, 천연의 그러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유황 온천 대비 보통 몸에 뭔가 좀 이렇게 그 피부, 옛날에는 피부에 좀 약간 좀 트러블이 생겼다거나 좀 몸이 좀 그럴 때는 유황 온천들을 많이, 옛 선조들이 많이 가셨잖아요. 그리고 또 우리 또 부모님들, 또 우리 세대들도 좀 이렇게 유황 온천에 다녀오면 굉장히 몸도 좀 편해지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느끼시게 되는데, 일반 유황 온천에 함유되어 있는 그런 유황의 함량보다 최소 10배 이상의 유황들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피부에 조금 더 좋은 그런 유황의 효과들을 보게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천연 오일로 만들었다 코코넛 이러한 오일들이 들어가서 좀 충분히 피부에 보습을 줄 수 있다는 말씀 드렸고요. 전체적으로 자연유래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천연으로 숙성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천연이라고 하는 것은 네, 지금 보시면 예, 천연은 따로 말씀을 드렸고 여기 4주의 숙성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4주 동안 비누화 작용이 일어나면서 이 비누를 잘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비누의 특징이 뭐냐? 무르지가 않아요. 다 쓰실 때까지 조금 단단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보통 천연 비누의 단점 중에 하나가 물러가지고 금방 이게 뿌옇게 되면서 이 아까운 비누 굉장히 비싸잖아요. 보통 천연 수제 비누가. 근데 끝까지 못 쓰고 그냥 물컹물컹해져서 휙 버려버리게 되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어요. 저도. 그런데 단단하게 끝까지 오래 쓸 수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몇 번만 물로 살짝 이렇게 축여가지고 이렇게 비벼주면은요, 금세 부드럽고 미세하고 이런 거품들이 잘 나요. 굉장히 그러한 것들은 아마 몸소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효과들이 있는 게 저희 유황 비누입니다.